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 에이아이 로봇주를 투자하시는 모든 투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삼 거래일 약세장 때문에 걱정 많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정말 오늘 장에서도 자리를 잘 지켜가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씨피아이 지수 발표 이후에 어떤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늘 나온 소식은 어떠한 게 있을지 같이 알아보면서 다음 세력주 로봇주에서 급등 시세 나올 수 있는 그 대박주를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씨피아이 지수 발표를 앞두고 있는 오늘의 증시에서는 어제 하락 시세를 주고 나서 자, 장중 에스피지가 급락을 했다가요, 플러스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제자리 다시 내려왔죠. 뺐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변동성 장세가 나오고 있는데 뭐 비슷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장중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다시 이십일선 근처까지 내려왔고요. 추세선이라 불리는, 그리고 과거의 지지 구간이었던 부분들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로보티즈 역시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오늘 웬걸 클로봇이 오일선 라인들을 잘 지켜가면서 있더니만, 자, 시세가 한번 분출되고서 또 꼬리봉이, 긴 꼬리봉이 형성이 됐어요. 장중 또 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 퍼센트에 위치해 있죠. 자, 이 와중에 로봇주 중에 가장 강세를 보이는 종목도 있습니다. 벌써 전고점 라인들을 세 번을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현대무벡스의 모습도 보여요. 정말 다른 로봇주들 다 하락하고 있는데 전고점에 있다는 것이죠. 세력의 마음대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감속기 기업들이 에스피지의 동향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주가를 내렸다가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다시 빼버린 모습들, 상당히 지금 자리에서 자리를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이죠. 사면도 급락 시세가 나왔다가 또 꼬리가 달리면서 장중 위아래 변동성 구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증시에서 로봇주의 동향을 보면 오늘 발, 아홉 시에 발표가 있을 씨피아이 지수 위아래 흔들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 상승을 준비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꾸 중간에 타게 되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럴 때 시장에서 어떠한 게 움직이고 있나요? 자, 미래에셋 벤처투자가 스페이스X 이천이백조라 하죠. 투자했다고 해서 미래에셋 증권과 같이 네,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래에셋 그룹이 사천사백억을 투자했다고 해서요. 자, 그리고 상당히 우주항공주들이 스페이스 관련주들이 잘 가고 있죠. 에이치브이엠 벌써 십이월 팔일부터 연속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인 나라스페이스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 왔고요. 뭐 스피어, 와이제이링크, 요러한 최근에 에스피지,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티즈 같은 또 클로봇, 씨메스 같은 로봇주들이 단기적인 하락을 보일 때 상당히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 삼식이가 우리 여러분들과 로봇주가 하락하는데도 계속적으로 영상을 가져오면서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반드시 최근에 에스피지의 고점 부근들 다시 재돌파하는 구간들이 나와줄 것이다. 자, 그리고 로보티즈 다시 재돌파하는 구간들이 반드시 나와줄 것이다.
그때 테슬라의 주가가 뉴욕 증시가 에이아이 버블임에도 불구하고 사상 신고가 사백칠십오 달러라고 말씀드렸죠. 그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께 로봇과 이 스페이스X 상장 기대감으로 그 자율주행까지 국내 증시에서 테슬라의 수혜를 받는 세계 섹터가 움직일 것이다. 지금 시장에서 어떤 게 움직이나요? 오늘 시장에서는 상당히 로봇주들이 위아래 조정을 하고 있고요. 자율주행주도 이틀 상승하고 밀려 있어요. 우주항공주들이 잘 갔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치브이엠이 여기서 또 급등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테슬라의 우주항공 부품사들 세아베스트지주도 다시 주가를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우리 로봇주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이 이틀 연속 나왔고 삼 일째 위아래 조정 구간들을 보이고 있죠. 지금 시장에서는 또 스페이스X 관련주들의 수급들이 들어와서 뭐겠습니까? 십이월 십팔일장은 결국 테슬라의 수혜주들이 순환매 장세를 그렸다는 거죠. 다음번, 자, 우리 스페이스X 관련주들이 다 상승을 하고 나서는 또다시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다시 휴머노이드 로봇 공개 일정이 다가오잖아요, 내년에. 그럼 로봇주로 또다시 수급이 들어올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로봇주에서 상당히 물렸으니까 스페이스X 관련주에서 상한가 시세 한방 먹을 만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종목으로 수익 내고 로봇주로 밀린 종목들 추가 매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삼식이가 말씀드리는 그러면 수익, 단기적으로 수익 낼 종목이 뭘까? 제가 이렇게 영, 여러분들께 하락하는데도 영상을 가져오면서 다음번 상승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다음 상승을 준비하실 분들은 요쪽 링크 신청을 누르시고 삼식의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 들어오시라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일단 우주항공주들이 잘 가고 있으니까, 자, 우주항공주로 수익을 많이 보고서 지금 고점에서 삼 거래일 조정하고 있는 이 로봇주로 또다시 일월 달에 정말 모멘텀이 많아요. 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열리죠. 현대차의 로봇 발표 있죠. 두 번째 뭐가 있습니까? 또 테슬라 쪽 옵티머스 쓰리 로봇 공개 일정도 있습니다. 분명히 이놈의 세력들이 우주항공 움직였다가요. 우주항공 움직였다가 뭐로 가겠습니까? 네, 그 다음은 로봇이라는 거예요. 다시 로봇주가 움직일 겁니다. 우리는 눌렸을 때 오히려 다음 타자가 누구일 것인가, 이 기회 포인트 아신다면 흔들림 없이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일단 오늘 우주항공주에서 단기적으로 수익 날 종목 제가 찾아냈습니다. 요 종목을 제가 오늘 설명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일단 우리 공부방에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 있으시겠죠? 이만 육천칠백구십 분. 자, 오늘 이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만 천오백오십 원. 왜 드렸을까요? 제가 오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만 천오백 원에 드리고 나서 지금 현재 앞선 매물건들까지 주가가 살짝 올라온 상태인데, 이러한 구간들에서 물량 매집을 하는 앞선 매, 밑에 하단 부분들 있죠. 물량 매집을 하고 왜 급등 상한가 시세가 나와줘야 될까? 왜 공부방에 있으신 분들께 이렇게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만 천오백오십 원에 드렸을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 일단 이월 달에 만 칠천팔백구십 원까지 가지 않았겠습니까? 최근 스페이스X 수혜주들이 잘 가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미 항공우주국 나사와 스페이스X의 우주항공 부품을 다 납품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나사 달 탐사 프로젝트에 참여도 했고요. 국내 상장사 유일이죠. 스페이스 납품 이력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우주항공 부품을 납품을 하는데 이 기업이 말이죠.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시가총액이 천사백억밖에 하지 않아요. 자, 최근에 에이치브이엠이 상당히 신규 상장하고 나서 우주항공주 중에 시총이 제일 높습니다. 사천구백오십칠억 원이죠. 네, 신규 상장하고 신고가에 위치해 있는데 요 종목이 보시면 시가총액이 사천이백억이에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천오백억인데 에이치브이엠은 사천이백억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서 드렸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왜 상한가를 갈 수 있을까? 첫 번째, 시총이 정말 천오백억밖에 하지 않는다. 저렴하다. 일단 첫 번째고, 그것도 나사에 또 테슬라 쪽에 직납품을 하는데 천억대 우주항공주입니다. 기술력이 있는데도 말이죠. 두 번째 이유가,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보시면 십일 회차, 십일 회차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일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좀 많이 내려보시면 정확하게 십일 회차 얼마 자금이 들어왔어요. 자, 이거 천삼백억입니다. 천삼백억. 시총이 천오백억밖에 하지 않는데 자금이 천삼백억이나 들어온 세력이 있었습니다. 어, 그 주, 그 세력이 누굴까요? 자, 그 가격대가 전환사채가 들어온 가격대 한번 보시면 만 삼천구백구십오 원이었어요. 네, 만 삼천구백구십오 원. 그쵸? 자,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면 이 전환사채를 조정할 수 있는데 조정 가격도 없습니다. 결국에 이 만 삼천구백구십오 원 세력에 천삼백억이 들어온 세력들은 여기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투자를 했다는 건데, 지금 가격대는 뭐 얼마입니까? 그냥 만 이천 원, 만 천 원, 만 이천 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세력이 만 삼천억, 천삼백억 투자했으니까 테슬라 쪽 플러스 나사 공급 이슈 딱 뜨면 여기서 상한가 몇 방 띄우, 띄울 겁니다. 그 다음에 이만 원 갈 거예요. 제가 또 영상을 촬영하니까 이렇게 또 주가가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세력들이 이 천삼백억에 대한 전환사채를 이만 원 위쪽에서 출하시키게 되면은 어떻게 될 수 있겠어요? 또 위쪽에서 물린 사람들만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아니까 이 세력들이 만 삼천, 천삼백억 자금을 만 삼천구백구십오억에 투자를 했다 보니까, 자, 우리 공부방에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만 천오백오십 원에 드렸어요. 이렇게 여기 구간이죠. 만 천오백오십 원. 요런 구간에서 딱 매물대 딱 뚫어주면 이런 게 여기 만 칠천팔백구십 원을 강력해 주, 뚫어주는 상한가 랠리가 나옵니다. 연달아 상승 구간들이 나와요. 이런 종목군들 제가 공시자료 보면서 딱 공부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깐요. 기본적으로 뭐 만 오천 원, 기본적으로 만 오천 원 그냥 갈 겁니다. 상한가 한 방에 여러 방 나올 수 있겠고, 이렇게 삼식이랑 세력이 들어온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군들, 상한가 여러 방 나올 종목군들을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제가 공시자료를 보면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삼식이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 입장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칠 번 삼식의 번호로 누르시고 공부방에 입장해두시길 바라겠고요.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공략하셔서 급등 상한가 시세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종목으로 그러면 어떠한 로봇주들을 좀 공략할까요? 자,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오늘 좀 눈여겨보이는 종목이 있었어요. 자, 그 종목 브리핑을 좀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자, 숫자 칠 번 눌러주시고 공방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가셔서 어려운 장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갑자기 제가 또 영상 촬영하면서 드리니까 어우, 종가까지 말아 올렸는데요. 아, 요 종목 이거 매물대 물량 다 먹었네요. 물량 다 먹고 슈팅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금방 아주 공방에 추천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자, 그렇습니다. 테슬라 관련주인 이 스페이스 관련주들은 미래에셋 벤처 투자 사천억 투자했다고 해서 증권이랑 같이 오르고 있고, 우주항공주들도 이렇게 잘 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로봇주들은 정말 이상하게 급락 시세가 막 변동성이 심해요. 그쵸? 레인보우 벌써 삼 거래일, 로보티즈 삼 거래일. 투자자분들이 걱정하는 게 이거잖아요. 이 시세까진 그래 괜찮아. 근데 이 시세가 이탈되면은 정말 큰일이잖아. 정말 일월달 얼만큼 모멘텀들이 다가오고 있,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 에스피지도 보시면 여기서요, 변동성이 너무, 너무 심해요. 그런데 사실 매도세는 크게 나오지 않아요. 기관계는 아직도 큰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저는 여기서 개인분들이 왔다 갔다 할 때 들어갔다가 손절하고 나오시는 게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이놈들은 그냥 왔다 갔다 그냥 시세를 왔다 갔다 만들면서 기존의 주주들을 팔게 만들면서 또 주가를 올려나갈 겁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예요. 어제까지 계속적으로 매집했는데 큰 매도세는 나오지 않잖아요. 클로봇도 오늘 신고가를 뚫어줬죠. 자, 그동안 얼마나 많이 매수를 해왔겠습니까? 최근 매도세가 외국인들 짙지만 아직도 아직도 이 백사십만 주 물량들이 천천히 소화되고 있는 과정일 뿐이다. 자, 여러분들께서 걱정 많으시니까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부터 지금 십칠일, 십팔일까지 자, 위아래 변동성을 보이면서 조정을 하는 종목도 있고요. 삼 거래일 연속 하락하는 종목도 있어요. 자, 이제 내일 십구일 씨피아이가 또 발표되면서 이러한 변동성 구간들이 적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악재 반영은 끝났고 이제 로봇주에는 호재가 다가서야 된다. 앞으로 다가올 호재 모멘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현대 보스턴다이내믹스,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육 년도 뭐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공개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고요. 엔비디아와 같이 협력하는 배터리 교환식으로 삼 세대 로봇이 공개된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 삼 분 내에 배터리 교체가 가능한 현대의 삼 세대 로봇이 공개되는 일정들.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제품도 내년에 공개가 되고요. 또, 다, 또 다른 빅테크 대기업들의 로봇 인수 소식들. 자, 아직 시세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뭐 비상장 로봇 기업 엠 앤 에이 가능성 이러한 종목들 중에 제가 엘지 쪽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지금 실증 작업 중인 로보로스의 로봇도 보여드렸었고, 삼성의 투자를 받은 로봇용 센서 전문 기업인 에이딘 로보틱스도 보여드렸죠. 어, 이제 코스닥 상장도 본격화한다고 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 시총 비교를 해봤을 때 피규어 에이아이사가 사백억 달러, 그 규모가 오십구 조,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사십삼 조. 아직 국내 기업들은 십 조 단위 기업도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죠. 지금보다 두 배 더 올라가도 된다. 지금의 하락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상승의 시작이다. 레인보우 팔 조, 로보티즈 사 조밖에 되지 않는다. 피규어 에이사 오십구 조, 보스턴 다이내믹스 사십삼 조. 자, 적어도 십 조, 이십 조 하나 나오지 않겠습니까? 유력한 후보들 아니겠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박살이 났을 때 오히려 여러분들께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락의 기회가 되는 로봇주로 이러한 종목들, 감속기, 에스피지 삼현, 뭐 우린 피티에스, 에이치엘 만도, 빅테크 협력하는 로보티즈 삼현, 확정된 현대 보스턴다이내믹스 로봇주들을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 이러한 종목군들 좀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 삼식이가 일단 선물주로 드렸던 로보티즈, 그리고 링크솔루션, 강조드렸던 뭐 클로봇 사면까지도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현대차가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일정에서 이 발표회 일정 때 같이 부각받을 기업들, 삼현, 에이치엘 만도, 하이젠 알앤엠, 로보티즈, 우린 피티에스까지 지금 고점을 찍고 밀려있지만 다시 천천히 매집을 하면서 신고점을 갱신해줄 가능성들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삼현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들, 지지 구간들이었던 부분들을 좀 오늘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환사채가 삼만 이천 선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특정한 가격대는 지지를 해주면서 천천히 매집을 하면서 또다시 신고점 요쪽 오만 이천 선을 네, 다시 뚫으러 가는 구간들이 나올 겁니다. 보여주겠죠? 자, 그리고 우리 공부방에서 하나 올려드렸었는데 링크솔루션 열 시 이십일 분 이달 십이월 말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이십오 종 공급 테스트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소식은 이미 나왔는데요. 내부 테스트가 마무리 단계에 있고 결과에 따라서 추가 품목 확대, 장기 협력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하네요. 뭐 자동차 부품, 또 아틀라스 다리의 부품, 로봇에 적용될 핵심 기계 구동 부품 액추에이터 이십오 종을 납품을 했다고 하네요.
이거 결과만 나오게 된다면 정말 이 주요 부품 협력사 선정 과정의 검증 기준이 매우 엄격한데 샘플 테스트 대상에 포함됐다는 게 정말 이 신뢰도가 있는 기업 아니겠습니까? 아마 이제 이십오일 딱 공개 나오면 어떻게 가겠어요? 그 소식 나오고 자, 지지를 해줬던 부분들 한번 물량 오만 원대 체크를 해줬어요. 사만 팔천 원까지 체크를 해줬네요. 제가 어제 오십 분짜리 영상을 남기면서 자, 이 종목 이렇게 갈 수 있다. 오일선은 한번 맞닿고 십일선까지 내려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십일선까지 내려온 시점 이 사만 팔천 선 지지하고서 이렇게 꼬리가 말리는 봉 패턴을 형성한다면 앞선 매물권들 자리 잡고서 자, 똑같이 나오지 않았겠어요? 결국 뭡니까? 자, 시장 하락에도 상승과 오일선 조정, 그리고 이쪽에서 십일선 조정 라인들 신고가를 뚫고서 악재, 시장의 악재에 따른 급락 시세가 십일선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장중에 이러한 부분들, 꼬리 부분들까지 한번 체크를 해줬어요. 완전 쌍바닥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지 구간대가 확실해졌습니다. 이제 오만 라인들을 확실하게 지켜줄 거예요. 자, 오늘 삼식이가 말씀드렸던 대로 사만 팔천 원까지 빠졌다가 오만 이천 원으로 다시 회복을 했단 말이죠. 추세를 잡아줬습니다. 기다리다가 갑자기 공급에 대한 기대감으로 신고가를 또 뚫어주면서 삼식이가 말씀드렸던 육만 원, 칠만 원을 넘어서 십만 랠리도 보여줄 수 있어요. 시총 이천팔백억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은 현대보스턴 다이내믹스 수혜주로 조단위 평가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기업들 우주항공 딱 수익 내고 링크솔루션 딱 담아놓으면 급등 상한가 시세 드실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오늘 클로봇 또 오늘 고점에 또 물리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칠만 이천 선, 칠만 원대 위에서 또 물리신 분들 상당히 지금 사 거래일째 외인 매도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뭐 주가가 여기서 바로 반등하면 좋겠으나 십일선 라인들까지 한번 재차 밀렸다가 예, 밀어줬다가 요런 구간에서 또 반등을 할 수 있으니까 며칠 걸릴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에스피지 급락할 때 자리를 지켜줬다, 기관계 쪽에서 방어를 해줬다, 그러면서 또 이 육만 구천 선을 돌파를 해줄 것이다 했더니 오늘 또 칠만 이천 선까지 움직이지 않았겠어요? 기관계들이 상당히 최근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또 육만 초반 라인에서 놀다가 칠만 이천 선을 또 재돌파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물리신 분들도 또 급등 시세 나오면 고가에 사지 마시고요. 미리 지금 로봇주는 남들의 관심도가 없는 상황에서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에 담아놔야 됩니다. 이러한 기업들이죠. 하락이 기회가 되는, 제가 어제 영상에 남겨놨는데 이러한 기업들만 보세요. 에스피지 확실합니다. 확실해. 그동안 오일선 라인들을 타고 갔던 부분들 단 이틀 만에 이틀 만에 빼버렸어요. 다시 자, 저점 잡아주면서 올리는 패턴들이 나올 겁니다. 차라리 하락을 할 때 이렇게 급락을 해버리는 게 나아요. 그래야 다 털려나가니까. 급락하고 자리 잡아주면서 천천히 주가를 끌어올려 나가는지. 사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패턴 아니겠어요? 에스피지랑 사면은 비슷하게 이틀간 급락 또 상승 반전이 나왔기 때문에 자리를 잡아주고 다시 반전해주는지. 제가 어제 우린 피티에스도 수급 들어왔다고 했어요. 자, 외인들이 정말 십육만 주, 십칠만 주, 십만 주 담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기업들도 결국에 과거 지지 구간 때 박스권을 형성해 가면서 다시 파동을 그려 나갈 겁니다. 이 만 삼천 원 뚫어가는 구간들이 아직 감속기 기업들, 이러한 기업들에 나와줄 것이다. 감속기 기업들이 또다시 신고가를 돌파해줄 가능성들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현대 보스턴다이내믹스 일월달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일정에 발표를 하니까 유일 소프트웨어 협력사 클로봇이 잘 가고 있잖아요. 오늘도 갔다 왔고 다시 빠졌고, 음봉일 때 담아놓으세요. 클로봇은 뭐 육만 선 초반 이러한 구간들까지 빠지면서 수급이 붙는다. 또 재차 칠만 선을 돌파를 해줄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아까 그리고 링크솔루션 다시 십이월 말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저점 구간들 잡아주고서 재돌파하는 구간들이 나와줄 것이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우리 로보티즈, 로보티즈와 또 레인보우로보틱스 동향이 비슷합니다. 삼 거래일 이십일선까지 하락. 요러한 구간 봉이 형성이 된, 된다고 봐요. 꼬리가 위쪽으로 달린 봉이 아니라 꼬리가 아래쪽으로 달리는 봉들. 그래서 추세를 잡아주는가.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추세선 라인에서 요러한 봉이 딱 나와준다면 어떻습니까? 마지막으로 물량 털고 위쪽으로 상승 반전해 나갈 수 있는 그림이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레인보우, 아까 레인보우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하게 추세 반전을 해나갈 수 있다. 이제 기존 주주들 삼 거래일 약세 동향 보이면서 털 거 다 털었으니까 다시 상승 구간들을 반드시 보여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진짜 추세, 추세가 더 이탈한다면 정말 끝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상당히 많은 로봇의 일정이 다가오는데요. 제가 어제 오십 분짜리 영상을 열변을 토하면서 오늘 분명 하락 시세 당연히 십팔 일 밤 아홉 시니까 오늘까지 나와줄 수 있다. 증시 방향성, 금요일에 증시 방향성 보고서 수급 자리 확실하게 지켜준다면 그때부터 재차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 다가올 모멘텀과 앞으로 올라갈 종목군들, 하락의 기회가 되는 로봇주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식이는 아직도 에스피지, 사면, 우린 피티에스, 에이치엘만도 이러한 기업들 다시 재차 상한가 이상 신고가 뚫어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빅테크 협력하는 로보티즈 사면 꼭 눈여겨보세요. 사면이랑 로보티즈는 진짜 급등 시세가 신고가로 뚫어줘야 됩니다. 십이월 달에 뭐가 있어요? 로봇손 공개 일정. 사면은 빅테크 두 곳의 감속기 공급. 믿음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겠어요. 앞으로 뭐 클로봇 오늘 움직였듯이 사면도 갈 거고, 링크솔루션도 갈 거고, 로보티즈도 갈 거고, 에이치엘만두도 움직일 겁니다. 밑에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확정된 기업들 위주로 좀 보자 했더니 오늘 시장에서는 사실 클로봇 종목이 움직였어요. 근데 다시 빠졌지만 재차 저점 잡아주고서 저점 잡아주고서 재차 칠만 이천구백 선을 재차 또 돌파를 해줄 겁니다. 괜히 또 칠만 원 위쪽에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항상 지금은 하락했을 때 확정적인 수혜받는 그 기업들을 눌렸을 때 담아가는 전략을 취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링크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새로운 소식들 많이 들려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삼식이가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추천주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추천주를 드릴 거예요. 자, 링크솔루션, 사면, 클로버 아직 많이 나올 특급 이슈들이 있다는 점 함께 하실 분들은 오공이칠 구공이팔 번에 숫자 칠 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자, 정말 그렇습니다. 아까 삼식이가 말씀드렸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만 천오백오십 원에 수익 내고 공부방에 있으셨던 분들은 다 받으셨을 거예요. 자, 요 종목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자, 영상 찍고 있는 도중에 놀라버렸어요. 만 천오백오십 원 라인 요 구간에 딱 드렸더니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또 급등을 하고 있네요. 자, 근데 삼식이가 뭐라 말씀드렸죠? 아직도 바닥이다. 요러한 구간들 뚫어준 시점 최소 이 만 삼천구백구십 원 요러한 라인에 세력의 천삼백억 사채가 들어왔다 보니까 이놈들이 앞선 매물권들 물량 또 흡수를 하는 과정 통해서 주가를 띄워주는 구간, 저는 요런 구간도 뚫어준다 보고 있습니다. 이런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으로 수익 많이 보시고요. 그동안 물렸었던 주가가 삼 거래일 하락 때문에 로봇주들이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자, 오늘 댓글에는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갖고 있는데 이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댓글 보고서 오늘 저녁 여덟 시 영상에서 삼식이가 간략하게 차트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유 중인 로봇주 중에 이 종목 좀 알고 싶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료를 통해서 이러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오려고 하니깐요. 보신 분들은 댓글, 댓글 보시고 로봇주에 다시 한번 큰 신고가 돌파 시세가 남아있다는 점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방 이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에이아이 핵심 대장주 에이아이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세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 천이백오십 퍼센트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사백 퍼센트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천삼백 퍼센트 급등. 한화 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사백 퍼센트 급등. 엘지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오백 퍼센트, 에이피알 오백 퍼센트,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고, 어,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육 퍼센트 급등 시세를 네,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삼백오십 퍼센트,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에이치에이중공업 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다섯 배에서 열다섯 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만 구천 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칠 번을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칠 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